우리가 그동안 모아온 기밀 데이터들이에요. 이걸 받아야 우리랑 같이 일할 수 있어요.
나 지수님 설득하러 만나자고 한 거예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내가 그 말을 들어서 얻는 게 뭐예요? 내 제안엔 확실한 대가가 있잖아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돈, 그리고 날 가질 수 있어요.
그치만
왜요? 가지기 싫어요? 착한 우현 씨가 갖기엔 난 너무 더러워 보여서 그런가?
그렇게 말하지 마요.
그리고 우리 이미 공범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전에 나랑 화상회의 한다고 받았던 자료들, 그거 사실 사내 기밀 자료를 좀 가공한 거거든요. 개인 PC에 사내 기밀 자료를 받아놓고 열람했으니까 감사팀에 말만 하면 언제든 처벌받겠죠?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던 말, 거짓말은 아니었을 거라 믿어요.
나는 여전히 지수님에게 필요한 사람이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지수님에게 필요한 일을 해야 한다. 지금 지수님에게 필요한 건
어디가? 우리한테 와야지.
형, 그만해. 그거 나쁜 짓이잖아.
오케이. 네 뜻은 잘 알았고. 그럼 이건 돌려줘야지. 왜? 문제 있어? 이거 내 여자친구 거잖아.
그러니까 개발팀의 한지수님과 성민철님이 자체적으로 회사를 운영하면서 우리 회사의 정보를 지속적으로 빼돌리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 과정에서 연우현님도 정보 유출에 연루가 되셨고.
예.
혹시 한지수님과 성민철님이 정보를 빼돌렸다는 증거가 있을까요?
증거요?
지금 헛수고하시는 것 같은데 여긴 뭐하러 왔어요?
지수님 막으러 왔어요.
아, 그래서 잘 막았어요? 신고를 하든 뭐라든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러게 진작 내 말 들었으면 좋았잖아요. 나 이제 우현 씨 필요 없어요.
린, 29일 저녁 9시 40분 녹음 파일 3번 재생해줘.
내가 운영 중인 회사에서 신기술을 접목한 게임을 준비 중이에요.
녹음 파일 4번,
자본 유치는 순조롭고 이제 핵심 인공지능 기술 개발만 남았어요. 언제 녹음한 거야?
5번.
퇴사를 왜 해요? 이 회사 기술도 계속 빼돌려줘야죠. 무슨 개수작을 부린 거야?
수작 부린 거 아니에요. 내가 지수님을 정말로 좋아했기 때문에 녹음된 거예요.
뭐라고?
지수님 목소리 들을 때마다 내가 너무 떨려서 그 목소리가 건강을 해친다고 생각한 린이 지수님 목소리 전부 녹음한 거라고요.
심박 상승의 원인인 한지수님의 목소리를 녹음하겠습니다.
야! 내가 지수님 정말로 좋아했기 때문이라고요. 나는 지수님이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지수님한테 필요한 건 그를 도와줄 사람이 아니라 막아줄 사람이에요.
그 사건 이후 지수님과 민철님은 퇴사당했고 민사, 형사소송까지 치르는 중이다. 나도 정보 유출로 징계를 받게 됐지만 고의가 아니었음을 인정받아 퇴사는 면하게 됐다.
저기, 오늘 퇴근하고 시간 있어?
없으니까 저리 가.
아, 그럼 내 에로게임 테스트 누가 해주냐고.
아, 무슨 에로게임이야. 제발 순수하게 좀 살아.
난 순수해. 순수하게 야한 거야.
제가 테스트 해봐도 될까요? 에로의 세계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요.
아니, 안 돼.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그래도 하랑님과 린에겐 내가 조금은 필요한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진 않다.
저기 우연님.
아, 혹시 몽키 스패너 있으세요? 아, 우연님이 좀 쓰잘데기 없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신기한 물건들을 많이 가지고 다닌다고 하랑님이 얘기해 주셔서요.
아, 여기.
우와, 어떻게 가방에 몽키 스패너가 있어요?
그러게요. <laughs> 갖고 오길 잘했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처음 뵙는 것 같네요.
네, 개발실에 새로 들어온 우연우입니다. 우연님이랑 이름 합치면 우연, 우연, 우연이에요.
우연히 그대를 마주쳤던 그날 나의 세상은 그대로 멈춰버렸죠. 스치는 눈빛들과 작은 표정에도 나의 마음은 눈치도 없이 두근댔죠. 나의 계절에 그대가 쌓여만 가요. 우연히 그대 내가 생각난다면 그때 내가 옆에 있을게요. 또다시 우연인 것처럼 지금 내 마음이 들리나요? 그대를 부르고 있네요. 우연히 그대 함께 할 수 있기를 의미 없는 순간들마저도 내게는 선물이죠. 우연히 우리 자꾸 마주친다면 언젠가는 인연이 될까요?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